역시 술꾼.
맥주를 체내에서 만들어서 드세요.
어?
역시 술꾼.
전 그, 전 그런 능력이 없어요.
알코올의 연금술사.
아니, 성인이면 당연히 몸에 몸에 술을 만드는 그런 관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렉 먹어.
누가 그래요? 그런 거 없어요.
내가 그대를 방패라네.
역으로 너무 아파.
그것보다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울리지?
몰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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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게임 마이크로 켜서 그래요.
아,
왜 그랬어요, 스폰지밥.
<laughs> 저분, 저분 못 들어요. 아, 저, 아, 저, 좀 이것만 하고. 잠시만요, 끌게요, 그러면.
네.
어, 어딨지? 충전 장치가 아니라, 어, 배경음. 어, 아니요. 됐죠?
어, 어. 렉 때문에 반동 조절이 안 돼.
이 족같은 범죄자 새끼들이 어디서
내가 그대를 방패라네.
아니, 저.
죽어라, criminal!
아, 키보드.
누구야, 어떤 놈 있어? 넌 뒤졌다, 머리 들어!
엄폐해봐, 엄폐해봐, 엄폐해봐.
하, 더러운 범죄자 새끼들. 우리 디비전 앞에 무릎을 꿇어라.
Grenade! Grenade! Shotgun! Shotgun! Oh my god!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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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What the fuck? I'm dying! Holy shit!
에이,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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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아, kill.
Oh god, friend! Die, friend! Oh my god.
크리스마스는 지났다, 이 멍청이들아.
맞아요, 일러브님. 크리스마스 지났다고요. 이제 그 costume 벗으시죠.
벗은, 벗은 지 한참 됐습니다만.
몰라요. 내 눈에 안 보임. <laughs>
full set으로 하면 방패가 커져요?
어, 풀셋 맞추면은 방패가 커진다는 말은 못 들었지만 근접 공격이 세진다는 말은 들었어요. 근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어, 그럼 뭐? 밸런스임, 밸런스.
아씨.
<clears throat> 근접 공격 세지는 거 밸런스.
나는 울버린이다, 미친놈들아. 난 절대로 죽지 않아.
안 죽는 거 하면 데드풀도 안 죽긴 한데.
울버린도 똑같은 힐링 테스트를 하는지.
으, 아닌데요. 울버린도 아다만티움 뼈 뚫리면 죽는데요. 뼈가 뚫려야 되지만.
근데, 근데 제일 심각한 건, 근데 제일 심각한 건 데드풀이지.
내가 그대들 방패라네.
코믹스에서는 걔 진짜 안 죽는다.
내 타노스 때문이니까.
그거 타노스가 저주 걸어가지고.
아, 아이, 내 폭탄 맛이 났다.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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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야, 야, 링크, 링크. 링크를 껴, 빨리.
저 탄약이 없어요, 문제는.
어!
그래, 그래. 잘했어.
뭐야, 저희, 저희 근데 여기 돌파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뚫렸음? 아직 안 뚫림? 아, 부들부들.
잠시만요. 전문 기술.
뚫렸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 죽는다. 뛰어라!
오, 오, 아파, 배 아파.
<coughs>
아니,
힘이야. 어, shit. No. Oh, oh, bastard.
They got him. Can you hear me on your goddamn sci-fi tech agents? If only you could see the smile on my face. It's the division, all right. Let's cut those sons of bitches into a million little pieces.
It's the division, alright.
Division alright.
너희 같은 찌질이한테 우리는 죽지 않는다.
Division alright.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동무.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 우리는 무적의 특수부대라고.
인정합니다, 동무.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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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그래서 언제가
이놈, 이놈, 이놈! 지금!
돌격!
지금! 지금!
돌격!
지금!
돌격!
돌격하라!
아이고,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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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나쁜 기억이 많은데. <laughs> 그 돌격!
돌격하라!
뭐야, 여기 못 못 못 넘어가? 이런.
돌격하라! 돌격하라!
Get to the machine gun! We need to nail these fuckers!
내가 이 중년님을 지켜야 돼.
Accessing defense control system. Connect secondary power relay.
지키지 마시죠.
안 지켜도 돼. 혼자 잘 죽을 테니까 안 지켜도 돼요. 아이고, 죽는다! 진짜 죽네, 와.
An agent on your team requires aid immediately.
진짜 죽었어. 너무나 아프다.
아야, 아야, 아야.
너무나 아프다.
너무나 아프다.
교도소에서 나와서 니들 세계인 것 같나? 어, 우리가 눈 뜨고 뉴욕을 지키는 한 여긴 니네들의 놀이터가 아니야,
어, 진짜.
Time for the big gun.
씨발!
아, 그래,
Blow the
<laughs>
씨발.
shit out of them.
잘 가라. 다 죽는다!
다시 방패다.
얘 뭐야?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라!
어, 뭐야.
어,
저격 맞았어.
뭐야?
일롬님 살려줘요.
이 이지스를 뚫어보란 말이다, 이 버러지들아!
살려드릴게요. 어, 뭐야?
어, 뭐야. 저격 맞음. 와.
와.
뒤로 빼야지.
앙 기모띠.
아주 좋아.
어, 뭐야? 잠시만. 유탄이야, 유탄? 도망가. 연결하러 가야 되는데, 저희.
아, 박격포 진짜.
아, 이거 오퍼레이터로 바꿔가지고 돌격하려고 했어. 저분 살리려고.
샹.
이게, 이게 워프레임인 줄 아시나. 아, 박격포 진짜. 아.
오! 내 바로 아래!
어우, 박격포. 어우. <clears throat> 아, 최후의 수단을 껴야 하는데. 박격포 극혐. 어, 뭐야.
우선, 우선 저기 갑시다. 저기, 저기, 저기.
어우, 박격포. 아프다. 일룸님 빨리 그거 들고 오셈. 엄호해드림.
어!
Gonna need some help here!
잠시만, 방패가, 방패가 안 돼.
엄호해드림. 빨리 그거 들고 오셈.
앙 기모띠. 저 그냥 제가, 제가 방패해야겠음. 오케이? <laughs> 그 고인물 주님이 저거 좀 들고 와주세요. 저 방패할게요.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직, 아직.
이 개자식들이 사방팔방에서 총질이야.
너 혼자 있어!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라!
저, 저 자식 뭐 하는 검?
어, 뭐야?
너 고립돼 있다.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방패 됐어요, 방패 됐어요. 이제, 이제 갑시다. 들어요.
아우, 씨, 박격포 진짜.
뭐야, 어디 가시는 거야? 아니, 방패 맞으시는데?
아,
내가 간다.
어디냐, 어디냐, 아, 씨, 뭐야, 어디냐.
살려주십시오.
보이지가 않아.
오!
You motherfucker. Motherfucker.
Gonna need some help here!
Motherfucker. 으앙, 아펑.
이런 피터 파커.
오, 바뀌었어!
뒤로 가고.
어.
Get this!
좋아, 내가 부품을 들지, 엄호해.
Shotgun, shotgun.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Shotgun, shotgun!
님은 안 됩니다. 오!
야메테크레!
아야. 저 지금 탄약 다 쓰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나도 얼마 안 남았다.
아우.
오케이, nice.
Now! Don't make me ask twice!
아, 드디어 하나. 하나 더 해야 돼요, 저기.
발음. 아! 미치겠다. 너무 아프다. 어우.
아, 이, 이렇게, 이렇게 킬하는 걸, 킬하는 세팅인데, 이거 죽어버리네. 완전 힐세팅.
죽어라. 히틀러가 우리한테 넘겨준 무기가 하나 있지.
뭐죠?
엠지 사십이라고.
아,
샷건이다! 아, 안 돼. 박격포. 재장전. 어서 재장전.
내가 히틀러에 다른 건 몰라도 엠지 사십일을 넘겨놓고 죽었다는 건 참.
어, 이런. 어서 나에게 소생장치를 쏘아라. 저것을 먹어야 한다.
잠깐만 있어봐.
저걸 획득해야 해.
아, 이 난장판.
좋아. 딱 좋은 지점이야. 움직여라! 아니, 씨.
아, 나, 나 돌격소총 들어버린다.
아니, 씨. 아니.
어떻게 할 거야, 돌격소총 이거.
아, 박격포, 아, 박격포. 움직여!
뭐야, 나, 나, 나 왜 방패버렸어?
생각해봤는데 우리나라 군인들이 이걸로 전부 무장하면은
어우야, 그러면.
무장 안 함, 그걸로.
아씨, 북한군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마, 맞습니다.
그걸로 무장 안 함.
아, 엠지요? 엠지?
어, 엠지 플러스 방패랑 기타 등등.
아하.
보병 가지고도 대대 하나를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요. 제가 제가 보호하겠소.
날 쏴라 이것들아! 너희들의 적은 나다!
날 쏴라 이것들아. 아야. 주님이 주님 고인물이 고인물이 쓰러지니까 빨리.
아우 쉣.
으아.
총알이 없다!
오케이, nice.
어우, 너무나 아픈 건.
아 쉣.
빨리 빨리 저거 들어요. 빨리.
빨리 움직여라!
누구 제세동기가 없나?
아, 박격포라니! 박격포라니! 하지만 박격포 따위 무시한다. 너무나 많군.
Almost there. We can't last much longer. These bastards can fight. Damn it, we need backup now!
아야.
샹!
어우, 나 죽네.
안키모티.
아, 도구 없다.
안키모티.
자복 회복, 응급처치가 없다니.
빨리요. 쏘라고요.
어, 무엇?
발사 속도 보소.
올랄랄랄랄랄랄.
샹!
슈테몰.
아, 내가 이걸 왜 썼지? 오! 뭐야, 저기 저기 가야 되네.
개판이군.
돌격! Assault.
개꿀!
Accessing defense control system.
안녕, 친구! 으악, 나 죽네.
We need more mortars! Shoot, goddammit! You wanna play like this? Let's do it face to face, asshole!
뭐야, 쟤만 제거하면 돼요?
아니요, 다 잡아야죠. 아, 죽겠다. 또 죽겠다. 아,
아야. 이런 미친 화력.
날 쏘아라.
일어나 진만이!
으아!
빨리 돌격소총 있어야 돼요.
좋아, 수류탄 시간이다!
아야야야야.
저 씨발놈이 감히 방패를 들고 와!
It's time for grenade! Time for grenade! It's time for grenade! Oh, 야.
오!
오!
수류탄의 시간이다. 폭발물의 시간이다.
오, 잠시만. 위에도 있잖아. 어, 바로 앞에 있어.
도와드림. 어우.
저 이제 곧 있으면 방패로 그 돌격, 아니 돌격이 된다. 기관단총 못 쏘거든요? 탄약이 없어가지고.
나도 돌격소총 못 씀, 이제. 어, 나 죽네, 나 죽네.
아, 이거 진짜 탄약 아껴야 돼.
아, 바뀌었어.
슬라이더 두 개 되는데.
슬라이더 죽일 시간이 어딨음.
These bastards can fight!
잡몹 케어해야지, 잡몹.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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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수류탄이요?
어, 뒤에도 있어.
내가 그 돌격 있어.
괜찮음, 샷건보다 나음. 뒤에, 뒤에, 뒤에. 어, 이건 뭐야. 이 친구는 뭐요? 아, 이런? 한 명은 어딨어? 넌 왜 거기 있냐? 아니, 이런.
지들이야, 지들이. 아, 구십구 발밖에 없어.
슬라이더 나더라.
오, 고인물님.
Target eliminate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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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조금만.
애들이 물러선다!
물러선다라.
아야, 아야, 뭐야.
탄약도 물러선다. 탄약도 물러선다.
빨리요. 후, 후, 후.
랄라.
Nice.
Area secured. Security notified.
와, 이거 다 찍어놨다.
You did it.